자, 오늘 씨씨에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투자 위험 종목으로 묶여서 하루 거래 정지가 됐었는데, 자, 풀리자마자, 자, 이미 십일월 십일 거래량 육박하고 있습니다. 천사백만 주. 자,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최근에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자, 왜 이렇게 급등을 하는지, 어디까지 갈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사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많은데, 자, 오늘 여러분들 궁금증 다 해결해 드리고요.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단계로 진행하는데, 처음에 씨씨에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슈 분석, 세 번째 차트 분석, 네 번째, 자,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되고 있죠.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요청이 많으셨는데, 자, 영상의 뒷부분으로 갈수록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다 듣고 나시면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겁니다. 자, 일단 한번 오늘 대량 거래 터지고 있는데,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한데, 자, 차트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 충북 방송이죠. 자, 보시면은 뭐 다 아시는 내용들인데, 자, 충주를 중심으로 중부권을 아우르는 충북 방송. 자, 중소기업이고 코스닥 상장, 유선방송업, 종합유선방송, 중개유선방송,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 부동산인데, 자, 일반적인 방송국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근데 왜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이슈가 되고 있느냐? 자, 보시면은 처음에 어떤 이슈가 나왔죠? 자, 영업이익이 늘어났다. 실적이 좋아졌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 왜? 여러분, 잘 들으세요. 어떤 주식이 빅 이슈에 묶입니다. 그죠? 여름에 초전도체가 그랬죠? 급등이나 기대감이 빠지면 급락이 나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실적이 좋은 기업, 기본이 돼 있는 기업들은, 자, 올라갈 때 모르겠지만 내려갈 때 하방이 지지가 되고 반등도 빨리 나옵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그만큼 이 숫자, 실적, 매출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향후에 다른 나중에라도 어떤 주식을 고르실 때 이런 없는 기업, 숫자, 실적, 매출 없는 기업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빠질 때 정말 무섭습니다. 제가 나중에 뒷부분에 또 관련해서 중요한 얘기 하나 드릴 텐데 꼭 실적이나 매출 이런 거 살펴보시고 주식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수익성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나온 이슈는 뭐였죠? 상온 초전도체 나비 효과. 자, 씨씨에스가 자, 임시주총에서 사내 이사, 사내외 이사 감사후보를 확정했는데 그 중에 엘케이 구십구를 개발한 인물이 포함됐다. 상온 초전도체였죠? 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팔월달, 칠월달에 굉장히 뜨거웠죠? 자, 원래 초전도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 정도에서 현, 생기는 현상입니다. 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 말이 나온 김에 전기 저항이 없어지고 열도 없어지고 자기장도 밖으로 밀어냅니다. 자, 이 모든 현상들이 만약에 상온에서 가능해진다? 평균적인 온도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가 바뀌고요. 완전히 새롭게. 그 다음에 자기부상열차, 자기장을 밀어내니까 세 번째, 핵융합. 대표적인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번째, 양자 컴퓨터. 말 그대로 미래의 신기술이 다 현실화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온 초전도체 에이아이와 더불어 세상을 바꿀 테마입니다. 두 개 공통점이 뭘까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국가 간의 위상을 바꿀 겁니다, 아마. 그리고 한 이십, 삼십 년은 갈 테마예요. 굉장히 중요한 테마죠. 자, 근데 씨씨에스가 자, 엘케이 구십구 개발한 사람을 사내 이사 후보에 넣어놨다. 자, 이게 이슈가 되기 시작한 거죠. 천천히. 그 다음에 공동소유 신사업 준비. 다 드디어 매각 절차를 밟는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얼마 전에 공시가 나왔죠. 최대 주주가 바뀌었습니다. 자, 컨텐츠 이백십으로 주주가 바뀌면서 자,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자, 새로운 이사진을 선임했죠. 자, 여러분, 최대 주주가 바뀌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최대 주주가 바뀌면은 변경. 일단 기존 사업도 방향이 바뀝니다. 두 번째는 신사업을 추진하죠. 세 번째는 뭡니까? 인력도 재배치됩니다. 구조조정을 하거나 보통 주가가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엘케이 구십구 상온 초전도체 그런 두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권영환 고려대 교수, 김지훈 퀀텀에너지. 자, 여기입니다. 권영환 고려대 교수와 김지훈 퀀텀에너지 연구소 리서치 디렉터. 상온 초전도체 물질 엘케이 구십구를 개발한 관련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여기 나오죠. 초전도체, 전기저항이 영이 되는 성질, 자기장을 밀어내고 공중에 떠서 반자성 물질을 나타내서 초전도체 성질을 입증했다고 본다. 최근에 논란이 좀 사그러들었죠. 근데 아직까지 논란이 많습니다. 자, 근데 회사에 이런 인물들이 들어왔다. 왜 들어왔을까요, 여러분? 최대주주 바뀌면서. 자, 공시가 났죠. 최대주주 컨텐츠 이백십으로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공, 최대주주가 바뀌었다고 공시가 나왔는데, 자, 기존 사업은 그대로 할 겁니다. 방송국이잖아요. 그죠? 두 번째 뭐? 이제 신사업을 하겠죠. 신사업은 뭡니까? 바로 초전도체입니다. 이미 관련 인물들은 다 들어왔어요. 이 기업이 하려는 일은 뭘까요, 그러면? 자, 여러분. 콘텐츠 이백십, 콘텐츠 하우스 이백십. 자, 이 기업이 원하는 거는 바로 뭐냐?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국내 최초 초전도체 상장 기업입니다. 어떤 법인과 합병을 하게 됩니다. 합병. 자, 여러분. 신성 델타테크가 올라갔던 이유는 뭔지 아시죠? 퀀텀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갖고 있는 엘케이 구십구, 그러니까 엘케이 구십구를 개발한 퀀텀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갖고 있는 엘엔에스 벤처캐피탈 지분 때문에 올라갔던 겁니다. 엄밀히 따지면 초전도체 기업은 아니었어요. 지분 투자 관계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컨텐츠하우스 이백십은 국내 최초 초전도체 상장 기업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법인을 인수할 겁니다. 십이월에 일정이 있어요. 자, 이거 박민수가 어떻게 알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 많은 것 같은데, 자, 잘 들으세요. 증권사에서 제가 이십사 년이나 근무했습니다. 그 중에 십이 년을 장장 에이치투자증권 강남 피비점에 있었어요. 피비점.
여기서 한 오천억 정도 관리했습니다. 자, 아무나 가는 데는 아닙니다, 여기가. 자, 여기 있게 되면 외국계 증권사 임원, 운용사, 자산운용사 대표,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자, 이분들이 수시로 드나듭니다. 왜? 종목 세일즈, 상품 세일즈하고 프리젠테이션 하러. 이분들하고 제가 인연이 이십 년이 넘어요. 주기적으로 정보회의를 합니다. 여기서 나온 소스입니다. 십이월에 일정, 씨씨에스가 어떤 기업과 합병을 하게 됩니다. 왜 합병을 하는 거죠? 콘텐츠하우스 이백십이 노리는 건 뭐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국내 최초 초전도체 상장 기업이 되는 겁니다. 최종적인 목적은 이거예요. 차트 한번 볼까요? 당연히 급등이 나왔죠? 주봉마도 마찬가지고. 자, 중요한 건 뭐죠? 자, 거래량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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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이 년 정도 됐나요? 그죠? 쭉 기다가 탁 올라왔습니다. 한 네 배 정도 올랐죠? 자, 월봉 볼까요? 여기 얼마입니까? 팔천 원대, 거의 구천 원 가까이 한번 갔었죠. 자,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거래가 엄청 터졌죠? 자, 그리고 뭡니까? 쭉 빠졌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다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어요. 그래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세력이 들어왔어요. 자, 여기 세력 보이시죠? 이 세력, 새로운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이 세력은 뭐를 원하는 걸까요, 여러분? 밑에서 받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력 형님들 여기 올려서 여기 물량 털어먹고, 그 옛날 세력 있지 않습니까? 이 구세력 물량과 개미들을 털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많이 먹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죠? 이 년에 걸쳐 매집을 했어요. 지금 여기서 몇 배 올랐죠? 겨우 세 배에서 네 배. 여기서 끝내나요? 그거는 전혀 세력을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자, 잘 들으세요. 자, 매집 기간이 깁니다. 한두 달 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년이나 됐어요. 수익률은 상응해서 올라갑니다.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이렇게 띄울 겁니다. 갈 길이 한참 멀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여기 형님들, 여기 옛날 형님들 거 털어먹고, 그죠? 여기까지 매집했던 형님들 다 털어먹고, 슬슬 털겠죠. 올라오면 그 다음에 개미도 털 겁니다. 씨씨에스. 초전도체 굉장히 핫한 이슈잖아요. 이 얘기만 나와도 주가가 올라옵니다. 개미를 털 겁니다. 개미 어떻게 텁니까, 여러분? 공포와 희망을 주면 됩니다. 밑으로 털고 위로 텁니다. 자, 일단 지금 시장 분위기가 워낙 안 좋긴 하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종목들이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씨씨에스는 보니까 위로 털고 있습니다. 계속 이슈를 발생시키죠. 올라오는 족족 털 겁니다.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고 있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개미를 털어낸 다음에 이 라운드에서 제대로 매집을 한 다음에 슈팅을 해서 땡길 겁니다. 그래서 이 라운드에서 어떻게 된다? 공포와 희망을 번갈아 주면서 가면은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위아래로. 여러분은 절대 대응이 안 됩니다. 왜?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아무리 쫓아가서야 수익이 안 나는 이유는 이걸 모르니까. 그만큼 먹지도 못하죠. 세력 기법을 모르니까. 박민수는 강남 피비 생활 십이 년 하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왜? 오천억을 관리해야 되니까. 이걸 연구했죠.
저는 보입니다. 이 변동성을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개미들은 다 털리게 돼 있어요. 저도 초년병 때 그랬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만든 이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리포트 대응 전략 자료. 자, 이번에 뭘 넣어놨다? 세력 기법을 넣어놨고요. 여기 십이월 일정도 넣어놨습니다. 그거에 따라 전략을 다 짰고 세력 기법은 씨씨에스뿐만 아니라 상장기업 이천 개 이상 적용이 됩니다. 최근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불법 공매도 시끄럽죠? 글로벌 아이비들 적발됐습니다. 대거 적발됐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데 다 걸렸습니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그다음에 제이피모건, 메릴린치, 에이치에스비씨. 자, 이 친구들이 코스닥 백오십, 코스피 이백 종목 외에도 공매도를 했습니다. 자, 공매도 했던 종목들은 어떻게 될까요? 불법이니까 당연히 숏커버가 들어와서 채워 넣어야 됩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불법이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숏커버가 들어오겠죠? 자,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에코프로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여름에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갑자기 급등이 나왔죠. 에코프로가 이유 없이 실적도 안 좋은데 왜? 기관과 외국인이 칠십에서 팔십만 원 언저리에 열심히 공매도를 했어요. 빠질 거라고 생각하고 안 빠집니다. 손실 나기 전에 메꿔야죠. 숏커버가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너도 나도 채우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주가가 급등 나와. 빨리 채워야죠. 손실 나기 전에 미친듯이 쥐어짜듯이 샀습니다. 숏스퀴즈. 그래서 시총이 십칠 조, 십칠 조나 되는 기업이 한 달 만에 삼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거보다 중요한 거는 숏커버가 끝나니까 급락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오늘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